고등수학 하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단원인 집합과 명제에서 명제, 그 중에 명제의 역과 대우 부분 살펴보고 있습니다. 유형 4, 3단 논법과 명제의 추론. 이런 유형은 명제가 문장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거기서 조건을 찾아내고 각각을 P, Q, R로 나타낸 뒤에 3단 논법을 이용해서 이것이 참이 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를 찾아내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10번 아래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다음 중 항상 참인 명제는, 자, 가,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실험을 좋아한다. 나, 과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호기심이 없다. 이 두 명제가 모두 참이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실험을 좋아한다. 자, P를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 Q를 실험을 좋아한다. 다음에 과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이것은 not P가 되겠네요. 과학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호기심이 없다. not R로 하겠습니다. 호기심이 없다. 자, 그럼 여기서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고 not P이면 not R이 참이 됩니다. 그럼 여기 이 명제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 되고 이 명제의 대우 R이면 P이다가 참이 됩니다. 그러면 not Q이면 not P이고 not P이면 not R이다가 되므로 not Q이면 not R이다가 참이 되고 R이면 P이고 P이면 Q이다가 참이므로 R이면 Q이다가 참이 되겠습니다. 자, 요 여섯 가지를 가지고 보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은 P입니다. 호기심이 있다. R. 자, P이면 R이다. P이면 R이다는 R이면 P이다의 역입니다. R이면 P이다가 참이지만 역이 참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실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Q이면 과학을 좋아한다. P이다. P이면 Q이다의 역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Q이면 P이다가 참인 것은 아닙니다. 실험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실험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 not Q이면 호기심이 있다. R이다. Not Q이면 not R이 참이므로 이것은 거짓입니다. 호기심이 있는 사람은 실험을 좋아한다. 호기심이 있는 사람 R이면 실험을 좋아한다. Q이다. R이면 Q이다. 여기 참으로 확인된 명제입니다. 4번은 맞습니다. 호기심이 없는 사람은, 호기심이 없는 사람 not R이면 과학을 좋아하지 않는다. Not P이다. Not R이면 not P이다는 not P이면 not R이다의 역인데 명제와 역 사이에는 참 거짓이 꼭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1번 0이 아닌 정수 ABC에 대하여 아래 명제가 모두 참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세 정수 중에는 양수가 있다. 적어도 하나는 양수가 있다는 것이죠. A와 B의 부호는 같다. 그러면 A하고 B를 곱하면 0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B가 양수이면 C도 양수다. B가 0보다 클 경우 C도 0보다 크다. A가 음수이면, A가 0보다 작으면 B가 0보다 크거나 또는 C가 0보다 작다. 자, 그러면은 A와 B가 부호가 같다라고 했으므로 A가 만약에 0보다 크다면은 B도 0보다 크게 됩니다. 그런데 B가 0보다 크면 C도 0보다 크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경우 A가 양수인 경우 B도 양수, C도 양수. 그러면 이것은 세 정수 중에 양수가 있다. 만족을 하고 A와 B의 부호도 같으므로 이것도 만족합니다. B가 양수이면 C도 양수이다. 이것을 만족하고 B가 음수이면 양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네 가지 명제를 모두 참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A가 만약에 0보다 작을 경우에 그러면 A, B 부호가 같으므로 B도 0보다 작게 됩니다. 그러면 A가 음수이면 B가 양수이거나 C가 음수이다 라고 했으므로 B가 양수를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C가 음수가 되어야 됩니다. C가 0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가에서 보면 세 정수 중에 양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A가 음수일 경우 모두 음수가 되므로 이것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A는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고 C도 0보다 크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1번.